저는 의문이 생겼습니다. 그 의문이 뭐냐? 흔히 말하는 이제 강아, 강아지는 이제 후각이 좋다, 어? 그런 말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다른 사람들도 이제 통용적으로 다 아실 겁니다. 물론 후각이 좋겠죠. 그런데 제가 이제 간식을 이렇게 주다 보니까 이게 애가 이제 후각보다는 시각으로, 시각에 더 의존을 해서 간식을 찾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간식이 있고요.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? 저 앞으로 던질 겁니다. 이렇게 조금씩 잘라가지고. 그럼 이제 우리 시리가 이제 어떻게 이거를 이제 찾아서 먹는지 볼 수 있겠죠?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리, 흐이! 자, 지금 가죠. 자, 시리. 자, 보이시죠 지금? 일단 눈으로 계속 찾아요. 후각으로 찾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눈으로 보고 간식을 먹으러 갑니다. 후각으로 찾으면 냄새를 맡고 막 땅바닥에 냄새를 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렇게 안 하고 일단 떠가지고 눈으로 찾거든요, 간식을. 코로 찾는 게 아니라. 좀 안 보이게. 아, 이거 소리가 났네. 여러 개 한 번에 던져볼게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코로 냄새를 맡는데 못 찾죠? 이제 바로 옆에 있는데? 여기, 여기 있는데? 시! 여기! 저기! 자, 그러면 저 시선을 따라서 눈으로 찾습니다. 눈으로. 코로 찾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찾죠, 지금. 냄새도, 냄새를 맡, 만약에 후각이 뛰어나다, 후각에 의존했으면 냄새를 해서 이게 바로 찾았을 건데 못 찾아요. 결국은 눈으로 보고 먹이를 먹으러 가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강아지한테만 일단 해당이 되는 겁니다. 모든 강아지가 다 이렇다 라고 저는 말을 못해요. 왜냐하면 모든 강아지가 다 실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이제 뭐냐, 어, 마약 탐지견이나 이런 애들은 눈으로 보지 않고 일단 후각으로 찾거든요. 그 제 생각은 후각도 이제 훈련을 시켜야지 이제 되는데, 아니 무슨 말을 하는 거냐? 일단 제 생각은 일단 아무리 강아지가 후각이 뛰어나도 의존하는 거는 시각에 의존한다. 시각에 조금 더 의존을 하는 것 같다가 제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싫어, 이제 없다. 끝. 간식을 너무 많이 먹이면 안 좋기 때문에 적당히 먹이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뭐 간단한 간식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총 두 개를 던졌거든요. 두 개를 나눠서 던졌어요. 너무 많이 먹이시면 안 됩니다, 간식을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